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글쓰기는 나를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. 이 말처럼 글을 쓴다는 건 단지 문장을 만드는 일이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를 꺼내는 일이에요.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생각, 괜히 마음 한켠에 쌓여있던 감정들이 펜을 잡는 순간 조금씩 형태를 가지기 시작하죠. 하루를 정리하는 짧은 일기든 누군가에게 보내지 못하는 편지든 괜찮아요. 그 글 속에서 당신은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마주하게 됩니다. 좋은 감정이든 지친 마음이든 그 모든 건 당신의 일부니까요. 글을 쓴다는 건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일과도 같아요. 복잡했던 생각이 한 문장으로 정리되고 나면 그동안 보이지 않던 길이 조금씩 드러납니다. 아, 내가 이런 마음이었구나. 그 깨달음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한 뼘 성장하죠. 오늘도 잠시 멈춰서 당신만의 목소리를 글로 남겨보세요. 문장이 서툴러도 괜찮아요. 꾸밈 없는 진심이야말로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큰 힘이니까요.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글이 아니라 나를 이해하기 위한 글. 그 글이 쌓일수록 당신의 마음은 점점 더 깊어지고 삶은 조금씩 단단해집니다. 오늘 조용한 진심으로 자신을 써내려 가세요. 그 시간이 바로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.